스타리아 오버랜더 이거는 좀 컨셉으로만 이렇게 좀 꾸며놓은 것 같고요. 딱 보시면 좀 틀리죠. 일반 스타리아랑. 이렇게 좀 가드도 들어가 있고 등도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이렇게 오버펜더도 해놨고 좀 산악용 타이어도 들어가 있고 휠이라든가. 만약에 이렇게 나오면 좀 어떨까 싶은 그런 게 디자인이 좀 되어 있습니다. 스타리아로 캠핑카를 만든다면 딱 이런 느낌이 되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좀 영감을 받아서 이렇게 만들어졌다고 합니다. 영감을 받아서 루프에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캠핑용 세팅으로 되어 있고 또 4x4 4인구동으로 또 이렇게 스타리아 라운지도 좋지만 이렇게 좀 산악용 세팅으로 해놓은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캠핑용 세팅으로. 아, 루프에도 저렇게 등이 들어가 있네요. 캠핑 쪽은 지식이 없어갖고 그냥 뭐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드린 거예요.